안녕하세요, 나르왈입니다. 오늘은 나르왈 직배수 키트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르왈은 국내 최초로 직배수 키트를 정식 도입하여 완전한 자동화를 지원합니다. 청수를 자동으로 채워주고 오수를 자동으로 비워줘서 손댈 필요 없는 진정한 핸즈프리 모듈이에요. 직배수 키트가 없으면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물 부족 경고가 떴네요. 청수통을 채워볼까요? 오수통을 확인해보니 으, 더러운 물이. 나르왈이 청소를 열심히 했나봐요. 휴, 물통이 생각보다 무겁네요. 직배수 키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직배수 키트 도와줘! 직배수 키트의 요정 나이스 엔지니어링에서 직접 방문하여 고객님의 두 손을 가볍게 해드릴게요. 직배수 원리를 알아볼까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화장실이었어요. 변기 물탱크와 똑같이 물이 자동으로 채워지고 빠지고 똑같은 원리였네요. 직배수 키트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외출 중이거나 회사에서도 맘 편히 물 부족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진정한 자동화. 오수통 씻기 NO! 청수통 채우기 NO! 정수기로 유명한 청호그룹 나이스 엔지니어링의 숙련된 설치 서비스. 도급업자 배상책임보험 최대 이억 원 보장. 생산물 배상책임보험 최대 일억 원 보장. 이제는 나르왈 직배수 키트와 함께 누수 걱정 없이 두 손 자유롭게 로봇 청소기에게 우리 집을 맡겨보세요. 나르왈.